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문천자문의 염정삼.
문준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백 강을 넘어 백일 강으로 향해 갑니다.
음, 네.
어, 백일 강에서 배울 글자들은 이제 구선찬반, 적구충장입니다.
음, 네.
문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네. 아, 구선찬반의 구자는 갖출 구자입니다. 어, 선자는 반찬 선자. 그 다음에는 이제 찬으로 읽을 수도 있고 손으로 읽을 수도 있는데요.
음,
찬으로 읽을 때는 먹을 찬, 손으로 읽을 때는 밥손자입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먹을 찬으로 읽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밥 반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반찬을 갖추어 놓고 밥을 먹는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저는 전에 이걸 구선 손반으로 읽어왔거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밥과 반찬을 갖춰서 먹는다.
네. 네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했었죠.
네. 그, 음,
근데 문 선생님께서는 중간에 있는 밥 손자를 이제 찬으로 바꿔서 해석을 하시고 그렇게 읽겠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음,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손으로 어, 읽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그런데 구문으로 봤을 때 동사, 아, 명사, 동사, 명사 이렇게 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저는 그렇게 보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 하고 있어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뒤에 이어지는 적구 충장도 음과 훈을 설명해 주세요.
음, 네.
네.
네네. 적구충장의 적자는 원래 갈 적자인데, 예, 이 문장에서는 이제 맞을 적자, 들어맞는다, 적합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네. 네.
구는 입구자입니다. 충은 채울 충자이고, 장은 이제 창자, 여기서는 이제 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적구충장은 먹을만 하고 그 배를 채울 정도면, 어, 그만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많이 먹지 말란 뜻인가요? 네.
너무 맛있는 거, 너무 비싼 음식을 탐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아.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글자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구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예.
네.
구자는 이제 갖출 구자, 뭐 우리가 구비하다 할 때에 그런 의미거든요.
네.
이제 구자를 보시면 이건 좀 쓰실 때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것이, 보통은 요렇게 썼을 때 안에가 몇 개냐, 학생들한테 이제 쓰기 숙제를 내면 이 안을 두 개만 쓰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요렇게 세 개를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마감을 하고 요렇게 쓰셔야 됩니다.
왜 그렇게 되었나요?
예, 예. 이 글자는 요 밑에 있는 요 부분은 사실 예전 글자로 가면 손 두 개인 것을 우리가 이제 여러 번 배웠거든요.
네. 네.
그럼 그 위에 있는 이것이 설문소전에서는 이제 눈목자처럼 표현이 되어 있어요.
눈을 이렇게 두 손으로 받쳐들다니 좀 무서운 글자인 것 같은데요.
음, 예, 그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설문소전은 비록 눈처럼 보이는 것을 두 손으로 받쳐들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어, 허신은 이것이 눈이 아니고 조개패자.
네. 네.
조개패자는 왜 이렇게 쓰잖아요.
음.
예, 거기에서 요 부분만 생략해서 들어간 거다.
음. 네.
이 조개가 옛날에는 이제 화폐로 쓰이고 그랬으니까 귀한 것을 이렇게 함께 들어서 잘 놓는 것이다.
음. 네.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이전 글자로 가면 조금, 어, 모양이 달라 보입니다.
음.
금문에 보이는 이 글자나 또 다른 형태의 글자를 보면 여기에서 보이는 이것은 여기 제가 써놓은 이 글자예요.
네.
이거는 이제 솥정자이거든요.
솥정자인데요.
그러니까 음식을 삶거나 아니면은 이제 음식을 하는, 어, 그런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네.
그런 솥정자로 쓰여 있거든요. 이 부분은 이제 생략됐다고 보시면 요게 들어가 있는 것으로 이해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솥을 받치고 있는 모양인데 이것 자체가 이미 음식을 지어서 바치다라고 하는 뜻을 나타내고 있네요.
음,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솥에다 음식을 해서 음식을 잘 만들어 가지고 그걸 이렇게 차려 놓는다는 의미로 이해하면, 그래서 이제 음식을 차려놓다, 갖추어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그 다음 글자는 이제 선자입니다.
음, 네.
요 선자는 오른쪽 편방에 착할 선자가 들어가 있어서 발음인 건 알겠는데 글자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네네. 예, 어, 해설을 보시면 이제 왼쪽에 있는 게 달 월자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설문 소전으로 가시면 이, 그렇죠.
네. 아, 고기죠, 고기. 네.
고기 육자가 어, 붓으로 쓰일 때 이렇게 달월처럼 바뀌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을 육달월이라고 합니다.
네. 네.
소전으로 가면 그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의미일 거고 이 부분이 이제 발음이겠죠.
네. 네. 네.
금문으로 가시면 사실은 고기 육자가 보이지가 않아요.
네.
예.
고기육자 없으면 그냥 착할 선자 아닌가요?
예, 예. 착할 선자인데, 어, 착하다라는 의미가 사람이 이제 마음이 선량하다라는 의미도 있고, 음식 같은 것이 맛이 좋다.
네. 네. 아, 맛이 좋다.
예, 예. 거기에서 그 의미가 이제 확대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맛이 좋다는 의미에서는 이제 나중에 고기 육자를 붙여서 이거는 원래는 이제 음식을 먹는다라는 의미였는데 먹는 것 해가지고 이제 반찬이라는 의미로도 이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자, 그 다음 글자는, 어, 아까 문 선생님이 찬자로 발음하셨고 저는 밥 손자로 발음했던 바로 그 글자입니다.
음, 음. 예, 맞습니다.
설명을 해주세요. 네.
발음과 의미가 두 가지가 다 있는데요.
네.
손자로 발음할 때는 어, 이렇게 이수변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한석봉이 쓴 천자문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 글자, 이 구절에서.
네. 네.
그래서 밥손으로 이제 들어가 있는 책도 있고, 이제 이렇게 삼수변 아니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글자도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래서 이 글자는 저는 이제 찬으로 읽고 싶고 먹다는 의미의 동사로 읽고 싶은데요.
네.
보통 우리가 먹는다 또는 반찬 또는 음식 할 때는 오늘날의 이 찬자를 많이 쓰죠.
네.
설문 소전에도 이 글자는 아, 이런 형태로 쓰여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 천자문 구절에 보이는 물수변에 먹을 식이 있는 이 글자는 설문에는 혹체로 들어가 있어요.
음.
혹체라는 거는 이제 음과 의미는 동일한데 모양의, 글자의 모양이 다른 것. 오늘날의 표현으로 하면 이제 이체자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네.
설문에서는 이 글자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탄이라고 하는 건 이제 삼킬 탄자거든요.
네.
그래서 음식을 이, 먹고 목으로 넘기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아, 탄으로 해석을 해놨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문장에서 동사로 이제 해석을 해볼까 합니다.
아, 네. 음. 한번 정리를 하면 여기서의 삼수변이 들어가 있는 밥식자의 이 글자도 손발음도 있고 찬발음도 있고 두 가지 뜻이 다 있으며 아래 여기 설문 소중에서부터 온 해서의 이 글자도 찬발음도 있고 손발음도 있고 둘 다 다 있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오늘날에는 대체로 이 아래의 글자는 찬이라는 발음으로 이제 대체로 단어에서 많이 쓰이죠.
네. 네.
그래서 뭐 만찬, 오찬 할 때도 이 글자를 쓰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글자 반자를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예, 예. 그 다음 글자는 이제 구조는 간단합니다.
네.
왼쪽에 이제 먹을 식자가 있고 오른쪽에 발음을 의미하는 되돌릴 반자가 있는데요.
네. 되돌판. 응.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밥식자가 단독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쓰잖아요.
네.
예, 그런데 붓으로 쓸 때는 다른 글자와 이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약간 변형을 시킵니다.
네.
원래 이 글자는 이제 밥을 먹는다는 의미의, 어, 식자로 해석이 되어 있고 갑골문에서도 이제 먹는다는 의미로, 어, 많이 쓰였어요. 근데 오늘날에는 그냥 명사적으로 밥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이 글자가 들어간, 어, 단어 중에 많이 쓰이는 게 있죠.
네. 네. 백반.
백반이라고 하면 이제 쌀밥을 의미하는, 예, 그런 글자로 쓰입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앞에 배운 네 글자 한번 정리해 주실까요?
네네. 아, 예.
네.
구선찬반하면, 어, 반찬을 잘 갖추어서 놓고 밥을 먹을 때에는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어지는 그 다음 구절의 첫 번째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네.
적자입니다.
네. 그 다음 글자가 이제 적자인데 이게 가다는 의미의 적자거든요.
네. 네.
설문에서도 이게 갈지자로 해석을 해놨어요. 어디 어디에 가다라는 의미예요.
네. 네, 가려면 이제 우리가 늘 봤던 이게 이렇게 쓰는 이제 책받침, 천천히 갈 착이 붙어 있는 그게 의미 성분으로 주로 쓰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음. 맞아요. 예, 예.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게 뭐냐?
네.
이거요.
네.
이거는 사실 임금을 의미하는 제자거든요.
네, 제자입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 이제 입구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글자는 뿐시라고 해가지고 뭐뭐 할 뿐이다 라는 의미로 한문에서 등장하는 글자예요.
음. 네.
그래서 시 요 부분이 이제 발음이 되는 거죠.
네.
우리말로 읽으면 이제 적하고 시는 굉장히 발음이 먼데 중국어로 읽으면 이제 유사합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이게 발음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이제 예서의 모양하고 해서의 모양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네요.
예.
안에 있는 이제 발음을 나타내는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예서에서는 오히려 이, 어, 상나라 상자, 상인할 때의 상하고 비슷하고요.
네.
해서에서는 요렇게 쓰여가지고 어, 그 뿐시자의 모양이 그 입구가 안으로 들어가 버린 이런 형태가 되어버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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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 글자 자체가 또 밑둥, 나무의 밑부분을 의미하는 적자로 또 별도로 또 쓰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예, 아마도 이런 자형의 변화에 따라서 그렇게 새로 글자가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적자에는 가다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 가다라는 뜻만 있진 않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네. 네네.
그죠?
어딘가에 간다는 것은 이제 목표한 곳에 이제 도달한다는 의미가 되고, 도달한다는 건 목표를 이룬다는 의미도 되니까, 그래서인지 이 글자가 이제 부합하다, 이제, 어, 뜻이 들어맞다, 이런 만족스럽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 문장에서는 맞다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음.
적합하다, 뭐 적당하다, 네, 적절하다.
네네. 음, 들어맞다. 네.
이럴 때 다 이 적자 쓰죠.
음. 예, 맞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 글자는 구자입니다.
음.
네, 반갑죠?
네, 이거는 뭐 그냥, 예, 봐도 그냥 입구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입을 상형한 글자이고요.
네.
대신 좀 주의해야 되는 거는, 어, 사람의 입만을 표현하는 건 아니고, 예, 그런 모양으로 생긴 모든 것, 어떤, 어, 들어가고 나가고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다 이 입구자로 이제 설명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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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단어 중에서 입구 또는 출구할 때도 이 입구자를 쓰는데, 그때는 사람의 입이 아닌 거죠.
네. 네.
예.
비상구.
음, 네.
그럴 때도 이 구자를 사용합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 다음 글자는 충자입니다.
음, 네. 그 다음 글자는 이제 채우다 또는 차다, 가득 차다는 의미의 충자인데요.
네. 네. 네.
이게 이제 오늘날의 글자나 설문 소전의 글자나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어, 오늘날의 글자는 요렇게 쓰인 부분이 요렇게, 여기 보시면 어떤 글자가 떠오르세요?
아이가 거꾸로 이렇게 머리가 아래쪽으로 향해 있는 모양 같은데요?
예, 예. 그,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글자가 요렇게 된 글자인 거고, 이게 잘 보시면은 이게 길을 육자할 때도 이렇게 있거든요.
네. 네, 위에 부분이 바로 끝이네요.
그렇죠. 예.
네.
출산하고 관련이 있는 글자이고, 갑자기 이제 튀어나온다는 의미의 돌자로, 어, 한 글자로 해석을 하지요.
네. 네.
아랫부분에 있는 이것은 여기에 보시면 이게 사람 인자거든요.
그러네요.
네, 사람 인자가 단독으로 쓰일 때는 이렇게 쓰이고, 부수로 쓰일 때는 이렇게 쓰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어떤 글자의 아랫부분에 부수로 들어갈 땐 또 이렇게 써요.
네.
예, 그래서 이게 다 사람 인자라는 것을 이제 기억을 하시면 한자를 분석할 땐 이해를 도울 수가 있습니다.
네.
설문해자에서는 장냐라고 해가지고 아이가 자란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놨어요.
네.
그래서 후대 학자들이 좀 재밌게 이 위에 글자 아래 글자를 어, 연결을 해가지고 이게 왜 자란다는 의미가 됐느냐.
음, 네. 음.
어, 여기에 있는 아들 자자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니까 처음이잖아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건 사람 인자잖아요.
네.
성인을 의미한다.
음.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음.
그래서, 어, 완성이 됐다. 이런 의미에서 이게 채운다는 의미가 됐다.
네. 음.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니, 충자는 이제 구조를 이렇게 봐서 간단하긴 한데 금방 알아낼 수 없어요.
음. 음. 네. 네.
설명하기도 어렵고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글자는 장자입니다.
예. 네네.
네.
글자는 이제 창자 또는 내장 뭐 이렇게 해서 쓰이는 글자인데요.
음, 음, 네.
우리 장기를 의미하는 글자로 이해하시면 되고, 이 글자는 이제 여기에 월자가 있는데 소전을 보시면 육달월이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발음 성분인데, 이거는 이제 장으로 읽히는 건 아니고 양으로 읽힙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원래는 요렇게 쓰고, 예를 들면 요렇게 쓰면요, 구슬을 이렇게 붙이면 이제 볕 양자가 되죠.
네. 음.
양이라고 발음이 되는 발음 성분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위장, 내장 기관을 의미하는 한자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배우신 이제 여덟 글자를 한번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음, 음, 네. 예, 예. 그래서 앞구절하고 뒷구절하고를 좀 연결해서 이제 반찬을 다 갖추어 놓고 밥을 먹을 때는 입에 맞고 배를 채울 정도면 그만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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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 그러니까 너무 비싼 음식, 너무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네.
이런 정도의 교훈인 것 같아요.
음.
예전에 이제 경몽요결이라고 해서 이제 율곡 이이 선생님이 쓰신 글에도 옷은 이제 추위를 막아줄 정도면 되고 또 먹는 것은 배를 채울 정도면 된다.
음.
그런 구절이 있는데 요거하고도 조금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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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건강한 삶을 유지하려면 조금 소식을 하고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
음.
이런 얘기도 있죠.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먹는 즐거움을 너무 앗아가면 안 되겠다.
네, 네, 네.
이런 게 이제 저희 생각입니다. 여태까지 이제 저희가 배운 백 강까지는 조정에서 물러나와서 전원으로 들어가서 고담 준론을 익히고 그러면서 전원 생활을 관찰하고 그러면서 홀로 유유자적하게 살면서 언행을 조심하라 이런 것까지 이어져 왔는데 백이 강을 딱 오니까 먹는 얘기로 넘어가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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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이제부터 이제 소소한 일상생활에 대한 얘기가 나오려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럴 것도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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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어지는 백이 강도 약간 먹는 거와 관련이 됩니다.
네.
다음에 배우실 백이 강의 내용은 포염팽제 기어조강입니다.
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까지 검은 하늘의 황 집우집주 얇은 황같이 황.